기차 트로이.
바비가 너무 빨리 달리네요. 어, 봐요. 티나네요. 바비, 속도를 늦춰요. 어우. 어어, 이제 티나가 꼼짝 못하게 됐네요. 어떻게 해야 하죠, 트로이? 물론이에요. 테리가 도와줄 수 있을 거예요. 자, 가보죠. 안녕하세요, 테리. 금속 부품이 어질러져서 다 치워야겠어요. 혹시 아이디어가 있나요? 좋았어요. 자, 시작해봐요. 참 완벽하네요, 트로이. 테리가 트로이를 자석 기차로 만들어줬어요. 물론이죠. 자석을 작동할 수 있는 배터리예요. 자, 빨리 돌아가서 다 치워볼까요?
여러분 봐요. 테리가 트로이를 자석 기차로 변신시켜줘서 이것을 다 주울 수 있게 됐어요. 좋아요, 트로이. 한번 해보죠. 어? 왜 안 되죠? 아, <laughs> 테리가 준 배터리를 켜는 걸 깜빡했네요. 오, 대단해요. 효과가 참 좋은데요, 트로이? 이제 움직일 수 있게 됐어요, 티나. 또 만나요. 아, 이것 때문에 너트와 볼트가 필요했군요, 바비.
아.
정말 멋지네요. 하지만 다음에는 좀 더 조심해야겠어요.
오.
잘 있어요, 바비. 잘 있어요, 트로이. 오늘도 도와줘서 참 고마워요, 테리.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. 기차 트로이. 안녕하세요, 티나. 뭐 하고 있어요? 송전탑을 고치고 있어요? 그래요. 어? 뭐였죠? 어, 어떡해요? 송전탑이 부러져 넘어질 것 같아요. 빨리 안전한 데로 비켜요, 티나. 우, 정말 끔찍했어요. 뭐라고요? 이 송전탑이 부러지면 기차 마을이 다 정전된다고요? 그럼 빨리 도움을 불러야 하겠네요. 안녕하세요, 테리.
음.
티나가 도움이 필요해요. 송전탑을 고치는 중인데 그 탑이 부러져 넘어가려고 해요.
음? 음.
밑으로 빨리 내려올 수 있어요?
음.
안녕하세요, 트로이.
음.
둘이 같이 임무가 있어요. 티나를 도와서 송전탑을 고쳐야 해요. 아니면 기차 마을이 다 정전될 거예요. 자, 빨리 변신 준비를 해볼까요?
Mhm.
기계 팔이요? 좋은 생각이에요.
음.
벽돌이요?
음.
정말 필요하다고 생각하면 좋아요, 테리. 나사네요. 그건 우리 정말 필요할 거예요. 잘했어요, 테리. 불이 다 꺼지기 전에 빨리 티나를 도우러 가죠. 빨리 서둘러야겠어요. 트로이가 왔어요. 조심해요, 트로이. 너무 가까이 접근하면 안 돼요. 먼저 어떻게 해야 할까요?
아.
탑을 다시 똑바로 세워야 한다고요. 좋아요. 완벽해요. 다음은 뭐죠? 흠, 벽돌 몇 개가 없어졌네요. 혹시 도움될 수 있는 것이 있어요, 트로이? 그래요? 좋아요.
아, 이제 더 안정적이네요. 어어? 혹시 테디에게서 받은 수리 재료가 더 있어요? 나사요. 그래요. 우와, 잘했어요, 트로이.
Ah.
잘했어요, 테리. 오늘 밤 도움에 고마웠어요. 다음에 봐요. 안녕하세요, 트로이. 어, 눈이 많이 내려왔어요.
Ah.
기차들이 다 안전한지 점검하러 가는 길이에요. 바이런 경이 석탄을 충분히 가지고 계신지 체크하러 가고 있다고요. 참 친절하네요, 트로이.
Ah.
바이런 경이 보여요?
Ah.
어? 저게 뭐죠, 트로이?
Ah.
아, 바이런 경인가요? 오, 어떻게 된 걸까요? 맞아요. 바이런 경을 도와드려야 해요. 잠시만 기다리세요, 바이런 경. 트로이가 금방 돌아올게요. 안녕하세요, 테리. 어, 루빅스 큐브를 풀었네요. 좋은 타이밍이에요.
A.
우리 바이런 경을 도와드려야 해요. 큰 얼음 덩어리 안에 얼으셨어요. 트로이를 도와줄 수 있겠어요?
Mm-hmm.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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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Ha ha ha.
좋아요. 바이런 경이 얼음 안에서 많이 추워하고 계시니까 서둘러 주도록 해요.
Mm. Mm-hmm. Oh. Ha ha.
자, 이것들 가지고 할 수 있을 거예요.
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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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
준비됐어요, 트로이?
Ah.
걱정하지 마세요, 바이런 경. 트로이가 왔어요. 금방 거기에서 꺼내드릴게요. 음, 잘 안 되네요. 그럼 더 뜨겁게 켜볼까요?
Ah.
오늘은 아주 더운 날로 될 거예요. 어, 되고 있어요. 말하실 수 있으시겠어요, 바이런 경? 네? 열쇠를 잊어버려서 여기 밖에서 주무셨다고요? 어, 그래서 그렇게 얼으셨군요. 에, 좋아요, 바이런 경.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따뜻하게 푹 쉬세요. 왜 그러세요? 어, 움직이지 못하시네요. 어, 바퀴들도 얼었군요. 트로이, 헤어드라이어를 써볼까요? 이제 따뜻하세요, 바이런 경? 자, 다 됐어요, 바이런 경. 어, 그렇죠. 열쇠가 아직도 없죠. 아이디어가 있어요, 트로이? 와, 정말 신기해요. 봐요, 저기 있네요. 잘했어요, 트로이. 바이런 경이 이제 집에 들어가실 수 있게 됐어요.
아.
어, 이게 무슨 소리죠, 트로이? 어어. 트로이, 괜찮아요? <laughs> 수고했어요, 트로이. 다음에 봐요. 기차 트로이. 안녕하세요, 트로이. 오늘은 산으로 가는 거예요. 그럼 재밌게 갔다 와요. 그리고 조심하고요. 오, 여기에는 눈이 많이 오고 있네요. 안녕하세요. 어, 뭐예요? 왜 그렇게 슬퍼 보이죠? 네? 테일러가 산에 갇혔어요? 어, 어떻게 하죠, 트로이?
아.
좋은 생각이에요. 테리가 도울 수 있는지 물어봐요. 잠깐만 기다려요. 우리 금방 돌아와서 테일러를 구해줄게요.
아하. 유후.
아.
테리, 큰 문제가 생겼어요. 테일러가 눈 덮인 산에 갇혔어요. 도와줄 수 있어요?
음.
좋아요. 참 고마워요, 테리. 자, 시작. 우와, 트로이. 테리가 트로이를 비행기 기차로 만들어줬어요.
아.
아, 좋은 생각이에요, 테리. 트로이도 눈에 빠지면 안 되죠. 자, 빨리 테일러를 도우러 서둘러요. 또 만나요, 테리.
유후.
걱정하지 마요. 트로이가 산 위로 날아가서 테일러를 구해줄 거예요. 우와, 신기해요. 어우, 와우, 눈이 정말 많이 내려오고 있어요, 트로이. 앞이 잘 안 보이는데요. 어, 조심해요. 사태예요. 휴, 좋았어요, 트로이. 트로이가 왔어요, 테일러. 금방 구해줄게요. 우와, 좋았어요. 거의 다 끝났어요, 테일러. 수고했어요, 트로이. 좋아요. 이제 빨리 산에서 내려가서 따뜻하게 해줄게요.
Ah.
꽉 잡아요, 테일러. 잘했어요. 우후! 잘했어요, 트로이. 정말 수고했어요. 또 봐요. 잘했어요, 테일러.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.